오늘도 평화로운 프로연습러의 하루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처음으로 프라이빗한 골프 연습장에 가봤어요. 더스윙 블랙 위례 지점인데 일요일이라 거의 1등으로 왔어요. 퍼팅 공간에 피지컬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엄청 넓고 쾌적했습니다. 일단 다 새 거니까 <laughs> 그럴 수밖에 없죠. 오늘도 이진구 프로님과 함께 마스크 잘 쓰고 왔습니다. 열심히 레슨 중이신데 저는 옆에서 오랜만에 몸도 풀고 좀 연습할 겸 왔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마시고요.
그래서
이 기계도 뭐 기능을 하는 거예요?
어떤 거?
이게?
얘가 이게 트랙맨이야. 얘가 다 읽는 거야.
아, 아, 저게 있는 게 아니라?
그러니까 GC 코드도 이거는 카메라를 읽어서 데이터를 주는 거고. 그러니까 얘가 제일 중요한 거야. 이 주황색이.
트랙맨이라는 기계가 있어서 다양한 각도로 스윙 자세도 볼 수 있고 또 비거리부터 볼 스피드 이렇게 다양한 수치를 볼 수 있었는데요. 제가 사실 아직 보는 법을 잘 몰라서 요거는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골프 연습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스윙 루틴은 꼭 지켜주고 연습을 시작하려고 해요. 스윙 루틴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영상을 참고하셔서 같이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되게 산만하죠? 오랜만에 아이언 잡았더니 좀 어드레스 잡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무 오랜만에 연습 온 걸 탓해야 되겠습니다. 엄청 픽살이 나죠? 보는 제가 안타깝네요. 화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은 레슨보다는 겨울 비수기에 또 코로나까지 겹쳐가지고 연습장에 못 나가서 좀 굳었던 몸들을 풀어주고 앞으로 어떤 부분을 연습해야 될까에 대해 생각하려고 일부러 연습하는 영상만 찍었고요.
앞으로 고쳐야 할 부분들이 엄청 보이죠? 댓글로 자세나 스윙에 대해서 피드백 주신 부분들은 엄청 잘 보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하지만 늘 마음처럼 잘 되지 않는 1년차 초보 골퍼라는 점 참고해주세요. 그래도 완전 리셋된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집에 가라는 신호죠. 그래서 2시간 연습하고 집에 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실 뚜벅이 골퍼였는데 작년에 면허도 따고 차도 샀어요. <laughs> 골프를 제대로 하려고 하는 욕심에 앞으로도 프로연습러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